오늘 시간에는 시편 그 36번째 시간으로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의 시편 28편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수요일마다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 다윗은 참으로 예배자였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과 이 영광을 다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서 변하지 않았던 정체성은 바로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자의 정체성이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불리게 한 이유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배자의 정체성보다 더 귀하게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언자로서의 다윗의 모습입니다. 본인이 의도했던 혹은 의도하지 않았던 다윗의 시편에는 예수님을 예표하고 드러내는 순간이 너무나 많습니다. 만약 다윗이 이를 알고 있었다면 예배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차원에서 살아가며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계시와 마음을 받아서 시로 표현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혹 모르는 가운데 기록하였다 할지라도 그의 생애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애를 미리 보여주는 그런 삶이 되었기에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노래하였을 때 그것이 곧 예수님의 삶을 예표하는 시편이 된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아니면 둘 다일지라도 시편을 묵상하며 예수님을 동시에 떠올리고 그분의 모습을 찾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28편에서도 예수님의 모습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으로 고백하며 붙들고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잠잠히 응답하지 않으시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라고 표현하며, 만일 하나님께서 계속 침묵하신다면 자신은 죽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이 다윗이 왕이 되기 전 수많은 위험 가운데 있었을 때나 혹은 집권 초기에 전쟁이 많았을 때에 지어진 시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순히 다윗의 개인적 상황만이 아니라 이 속에서 예수님을 예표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장면에서, 이 구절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외치신 절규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것은 아버지의 침묵 속에서 겪으신 가장 깊은 고통이었습니다. 다윗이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두려워했던 바로 그 일이 예수님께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끝내 아버지께서 얼굴을 돌리셨고 잠잠하셨고 예수님은 무덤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사도신경의 고백대로 음부에 내려가셨다. 영어 성경에는 He descended into hell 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인류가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을 대신 겪으셨을 뿐 아니라 지옥의 깊은 고통까지도 짊어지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었던 것입니다.
토마스 굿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으므로 우리는 버림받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버림받음으로 우리는 버림받지 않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토머스 왓슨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무덤에 내려가셨으므로 성도의 무덤은 더 이상 감옥이 아니라 잠자는 침대가 되었다. 성도의 죽음은 이제 더 이상 스올, 음부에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잠드는 것이 됩니다. 거기서 잠자다가 우리 몸이 부활하고 마지막 날에 함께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겪으신 이 죽음의 침묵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대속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3절 말씀을 읽어보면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다윗은 여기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자신을 악인들과 동일한 자로 취급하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입으로는 화평을 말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악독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말과 마음이 다른 이들의 위선과 불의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공의로 심판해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다윗은 악인들과 함께 취급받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은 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행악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강도들과 나란히 못 박히셨고 죄인의 자리에 서셨습니다. 리차드 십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의 자리에 서셨다. 이는 우리가 그분 안에서 의롭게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그 자리, 곧 무덤에 내려가는 자리, 또 악인들과 함께 같이 취급받는 그 자리를 예수님께서 대신하셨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그 두 가지 worst case scenario를 예수님께서 직접 십자가에서 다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이었습니다. 사랑의 본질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그 아픔을 대신 감당하는 것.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계속 3절 말씀 읽어보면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말로는 이웃과의 화평을 말하지만 마음에는 악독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표리부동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선하고 의로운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원한과 불의로 가득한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자들을 향하여 강력하게 책망하셨지요. 마태복음 20, 갑자기 안 되네요. 마태복음 23장 27절 28절 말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겉으로는 말은 번지르르 하고 겉으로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지만 그 안에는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온갖 원한과 원망이 가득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어서 기도하는 것이 4절 말씀이죠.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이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 속에 있는 악한 생각은 반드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결국 그들의 행위의 열매는 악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께 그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와 열매를 보시고 공의로 갚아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3장 3절로 4절 말씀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말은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말씀을 전하는 듯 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전혀 말씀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을 지으면서도 자신은 전혀 행하지 않는 위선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 플라벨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혀로는 하나님을 높이지만 그들의 삶으로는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 결국 열매로 그 나무를 알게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은 이런 위선자들과 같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악한 삯꾼 목자 같은 자가 아니요, 오히려 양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참된 목자이십니다. 본문 말씀 9절 말씀 읽어보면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예수님은 양들을 억압하거나 이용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여 양들을 살리시는 목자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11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키우는 반려견 라떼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통해서 이 말씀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라떼가 저의 삶에 불편을 끼치지 않는, 제 말을 잘 듣는 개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고집이 세고 예민한 라떼가 제 말을 따르지 않을 때마다 다그치고 억지로 제 뜻대로 움직이게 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한 목자의 모습이 아니었고 그 라떼의 근본적인 문제를 고치지 못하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당장은 말을 듣는 것 같아도 이 behavior가 좋아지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라떼와 같은 예민한 개들은 쉽게 주인을 신뢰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사랑과 헌신을 필요로 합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사랑과 인내를 통해서만 마음을 열고 결국에는 어떤 개보다 더 큰 충성심으로 반응한다고 합니다. 요즘 와서 라떼 구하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이 라떼와 라떼를 돌보는 그런 시간을 제가 가졌는데, 라떼도 점점 저를 이제 신뢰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다가오고 저에게 눈을 마주치고 저 함께하기를 원하고 제 말을 듣고 언젠가는 주인과 개의 진정한 신뢰 관계로 온전하게 나아갈 것을 저는 바라봅니다. 목회자로서도 마찬가지이죠. 진정한 예수님을 닮은 목회자들은 양들을 기다려주고 사랑하고 그렇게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목회자가 되어야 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제 사역을 바라보며 또 제가 편한 대로 그렇게 목회를 했던 모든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저를 뜯어 고치시는 그런 과정을 제가 겪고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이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는 고집스럽고 의심 많은 양과 같지만 그분은 끝까지 기다려 주시며 우리 대신 짐을 지시고 죽음과 수치까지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그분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주님의 양들을 섬기는 선한 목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리차드 백스터는 이렇게 목자된 사역자를 향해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목자는 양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양을 위하여 자신을 쏟아붓는 자다. 우리 주께서 그리 하셨듯이. 우리 5절과 6절 말씀 읽어보면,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것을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며 동시에 그분의 백성을 건져 주십니다. 다윗은 확신합니다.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7절로 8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그분은 힘과 방패가 되십니다. 지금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신뢰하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인생 가운데 자꾸만 우울해지고 힘들어지는 것일까요? 왜 자꾸만 우리는 다른 곳에 눈이 돌아가는 것일까요? 이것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방법을 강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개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저희 반려견 라떼는 신뢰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닥칠 때 드러나는 것은 주인을 믿질 못하고 자기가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짖고 다른 개들에게 달려들고 막 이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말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 나를 믿지 못하니? 나를 믿어. 내가 잘 하고 있으니까, 너를 인도하고 있으니까 나의 인도하는 데 따라와. 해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너무 화가 나고, 어떻게 저렇게 멍청하지? 말을 안 듣지? 그랬는데 그게 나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게 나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너는 왜 이렇게 나를 믿지를 못하니? 나한테 맡기고 나를 따라오고 나에게 순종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아름답고 편안한 평안한 삶으로 갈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을 신뢰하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라떼 못지않은 고집과 예민한, 그래서 앞서가는 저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아까 제가 라떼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아직도 급박한 위기 상황이 오면 그냥 막 나서고 난리가 나고 그러는데, 점점점 저를 신뢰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나를 지금까지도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 사랑과 은혜로서 나의 이 부족함과 연약함을 받아주시면서 기다리고 계셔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할 때까지. 이렇게 고집센 개들은 나중에 주인 말을 지지리도 안 듣다가 드디어 신뢰하기 시작하면 충성된 개가 된다고 하듯이, 이렇게 고집세고 말 안 듣는 저 같은 자도 이제 하나님을 진짜 신뢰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어린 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오직 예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 내려가셨고 죄인들과 동급으로 취급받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 선한 목자를 진실로 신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이 세상도 아닙니다. 돈도 아닙니다. 권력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만이 우리의 힘과 방패이십니다. 마틴 로이드 존슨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이다. 거기에 생명과 죽음, 천국과 지옥이 갈린다. 믿음은 신뢰입니다. 정말로 그분을 믿고 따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원어 성경의 피스테우오라고 하는 믿음은 바로 이 trust and obey입니다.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바로 진정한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믿음으로 그분께 전적으로 맡기십시오. 그분은 신실하게 지금까지도 참으셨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분께 맡겨드릴 때 반드시 정의로우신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시며 승리케 하시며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말씀 다 함께 우리가 읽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